아이 상큼해 스테이씨 비타민C.
저는 그거밖에 생각 안 나요. 골든디스크 어워드 방망이가 너무 무거웠어요.
지금은 가요대전, 가요대제전, 가요대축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
아 맞아, 저는 그거 생각나요. 가요대제전 때 저희가 노라조 선배님 옆에 있었거든요. 근데 노라조 선배님께서 진짜 재밌게 해주시고, 아, 네, 너무 잘 챙겨주셔서 진짜 최고였어요.
맞아요. 진짜 잘 챙겨주셨어요.
네.
이렇게 소심하게 있을 뻔했는데 옆에서 해주셔가지고 저희 트윙클 비하인드입니다. 제가 리더였어요. 그래서 저희 인사를 맞추고 갔거든요.
둘, 셋.
안녕하세요, 스테이씨의 윤신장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우선 첫 번째 인사할 때 조금 삐그덕 삐그덕 됐어요.
지금처럼.
그래서 아, 마지막 인사를 잘해야겠다라고 속으로 생각하고 완전 비장하게 스테이씨, 아, 뭐지? 지금까지 스테이씨 윤 하려고 했는데 언니가 갑자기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거기서 언니 이건 좀 아니지 않아요?
맞아. 침대에서 표정 진짜 이랬어.
언니 저희 그래도 나름 맞춘 건데 이건 좀 아니지 않아요? 그러니까 미안, 너무 부끄러웠어.
아, 여러분, 저 연기대상 때 안무 틀렸잖아요.
아, 맞아.
보셨어요?
완전 잘 나왔어.
진짜 웃겼어. 아, 진짜 웃겼어. 이게 A, 쌤 이렇게 하고 이제 재이가 파트가 저희가 그때 편곡을 해서 재이 파트 바뀌었는데 이제 재이도 A, 쌤 하면서 뒤로 가야 되는데 갑자기
아,
잠깐.
왜 이러는 걸까요?
앞에도 계시고 저쪽에도 계셨는데
맞아요.
맞아.
저희가 응원봉이 아직 없잖아요. 근데 저희 <laughs> 팬마케팅 언니들께서 이제 그 뭐지? 이게 빛나는 그것도 응원봉이긴 한데 그거를 나눠주셔가지고 했는데 그거를 한 손에 막 여러 개씩 들고 계신 거예요.
똑딱이 응원봉. 5개씩 막 들고 계신 거예요. 이렇게.
그 어떤 응원봉보다 반짝거렸어요.
전 사실 부끄러웠다요.
부끄러움 되게 많아요.
약간 저도 약간 아니, 다들 막 얘기하고 이렇게 막 사람들이 하는데 나는 좀 부끄럽다.
나도 말을 잘 많이 못했어, 사실.
저 진짜 전날 밤부터 무슨 말 하지?
낯가렸네요.
그렇게 저희 스윗분들 앞에 계시니까 뭔가 더 힘내서 할 수 있는 느낌? 뭔지 알죠? 음악 방송에서도 한번 같이 해보고
보여드리고 싶어요.
시은이랑 자연이 성적됨 소감이 어떤지?